그리스도인의 경건 생활로서 어제 구제의 다음으로 오늘 기도에 관하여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문이 나오는 구절이 아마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입니다. 기도문을 가르쳐 주시기 전에 당시에 잘못된 기도 방식에 대한 기도 방식에 대하여 예수님이 지적하십니다. 간략하게만 그 앞을 좀 보겠습니다. 먼저는 외식하는 자입니다. 외식하는 자의 헬라어 원어의 뜻이 연극 배우라고 하였습니다. 연극 배우처럼 사람에게 보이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도는 오직 하나님께 대해서 하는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드러내려거나 사람들에게 자신의 신앙이 뛰어난 것처럼 보이려는 생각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안 됩니다. 어떻게 연극 배우처럼 보이려고 기도하는가? 뭐 이런 겁니다. 뭐 수려한 말솜씨로 웅변하듯이 막 그래서 기도는 그 누군가를 위해서 이제 기도를 해줄 때 그 기도는 누군가와 또 같이 기도를 할 때 기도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나의 기도를 듣고 저 사람이 감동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을 감동시키는 것이 기도가 아닙니다. 연극 배우가 연극을 하면 사람을 감동을 시키죠. 그래서 연극인 겁니다. 우리는 눈에 안 보이시지만 우리 함께 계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기도지 사람을 감동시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뭐 대표 기도를 부탁하거나 하거나 뭐 할 때 그 기도도 역시 하나님께 하는 것입니다. 대표 기도라고 하여서 사람에게 보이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수려한 말솜씨 필요 없고요. 어떤 성경에 뭐 이것저것 막 지식을 막 그 기도에 너무 많이 넣어서 나의 성경 지식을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요. 정말 솔직 담백하게 정말 더듬더듬 하더라도 어눌한 말을 하더라도 한두 마디 하더라도 짧게 하더라도 진심을 담아 하나님께 하는 기도가 수려한 20분 30분 기도보다 훨씬 더 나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하는 기도입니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받는 칭찬은 언제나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을 대체합니다. 볼 말씀이 그것입니다. 그 중언부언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여기서 중언부언은 원어적 의미로는 의성어를 반복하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즉 주문처럼 기도하는 것을 뜻합니다. 우리가 토속신앙에서 익숙한 기도입니다. 뜻도 모르면서 나무아미타불 반복하죠. 주문이잖아요. 주문처럼 되뇌이는 기도가 당시에도 있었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주문으로 교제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뭐 주문, 주술을 외우면서 그걸 교제라고 생각하진 않죠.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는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주기도문에 관한 올바른 자세인데, 이 주기도문을 우리가 뭐 암송한다고, 뭐 당연히 주기도문 계속하면 암송하게 되죠. 또 뭐 일정한 어떤 뭐 세례나 그런 것을 받기 위해서 어떤 학습을 할 때 주기도문 정도 이제 외우고 이 정도 기도에 익숙하다는 의미인데, 근데 그렇다고 그게 외운다고 우리 자랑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주기도문을 외운다고 신앙이 좋은 것도 아니에요. 사실 그냥 외워지는 거죠. 또 하나는 그 주기도문은 절대로 주문, 주술이 아닙니다. 이 주기도문의 뜻과 내용을 전혀 생각하지도 않고 그냥 주술적으로 막 반복적으로 입에 올리는 것만 하면 커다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것처럼 주기도문을 만약 사용한다면 그것도 올바른 건 아닙니다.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주문으로 전락시키면 안 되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고 해서 또 주기도문을 어떤 도덕, 묵상집처럼 여겨서도 안 됩니다. 이 말씀의 뜻을 알아야 된다고 하니까 그럼 막 묵상집처럼 여겨서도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시골에 무학 노인분들도 이 주기도문을 통해서 능력을 얻는 거거든요. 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이 기도문은 하나님과 교제에 막힌 그 담을 무너뜨리는 능력이 있는 기도문입니다. 이 말씀을 다하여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문을 입술로 고백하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화답하십니다. 주문도 아니지만 이게 도덕책, 묵상집도 아니라는 거예요. 기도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기도 가운데 임재하십니다. 기도는 추상적인 것이 아니고 실제적인 것이에요. 그렇게 자주 주기도문을 통해 기도하는 것이 신앙생활에서 중요합니다. 이제 주기도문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전부를 할 수는 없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어서 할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왜 오늘 보는 건 여기까지입니다. 이름이 거룩히 여기를 받으시면 이제 기도 내용이잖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여기까지 오늘 보겠습니다. 자, 그러므로라고 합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시면서 이렇게 기도하기를 바란다 라거나 이런 기도도 있단다 라고 하시지 않습니다. 기도에 관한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가르쳐 주시고 기도하도록 한 명령이기 때문에 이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요새 이제 기도에 관한 참으로 많은 이제 서적들이 출판되어 있고 각종 기도에 관한 모임들도 있습니다. 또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옳다, 뭐 저렇게 하는 기도하는 게 능력 있는 기도다, 뭐 능력 있는 기도가 뭐 따로 있다라는 등 기도에 관한 정보가 홍수처럼 넘치는 것이 사실입니다. 너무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 헷갈리게 됩니다. 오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기도하라고요. 예수님의 명령인 이 주기도문이 모든 그리스도인의 기도의 기본입니다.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는 거죠. 다른 것, 다른 어떤 것에서 기도에 관해서 알려고 애쓰는 것보다 이 기본인 주기도문이라도 제대로 알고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기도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기도를 시작하면서 첫 문장이 하나님을 부르짖고 찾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그것도 하나님이시여 여호와여가 아니라 아버지라고 자꾸 부르고 있습니다. 자, 기도가 형식적이고 주술적인 것이 아님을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자녀가 부모를 부르듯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며 찾는 것이 기도의 시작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대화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자, 하늘에 계신 이렇게 시작합니다. 하늘에 계신. 그래서 하늘이라는 의미는 물리적 장소 개념이 아니고 이 하늘은 존엄, 거룩, 초월 등을 뜻합니다. 우리가 찾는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것을 초월하신 분이시고 그 어느 것으로부터도 그분의 존재를 입증하실 필요가 없으신 분, 구별되시는 분, 근원되시는 분입니다. 하늘에 계신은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표현입니다. 근데 계신이라고 합니다. 계신. 하나님의 존재성을 의미하는 것이죠. 존재성. 근데 하늘에 계시다고 그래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표현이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표현하는 기도이면서 또 하나가 아무리 우리의 하나님 아버지이셔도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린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이 하늘에 계신 우리 하늘에 계신이라는 말씀 안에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기도의 시작은 하나님의 질서 속에 우리를 놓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우리의 자리매김이 어디인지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근데 기도는 하나님에 대한 것이고 하나님이 중심이기 때문에 우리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이 어디 계신지를 통해서 우리를 자리매김하는 거예요. 하늘에 계신입니다. 창조주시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부르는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이 질서 안에 우리를 놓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으로 기도의 문을 여는 것입니다.
우리가 엎드리며 겸손으로 기도의 문을 여는 거예요. 기도의 문은 절대 겸손이 아니고서 열리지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 말이죠. 그래서 하늘에 계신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주, 그 초월성, 그 신성, 거룩, 이 하나님을 찬양 경배하고 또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며 말씀 기도하며 또 그 하나님의 질서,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사실, 그 앞에 겸손으로 나아가는 겁니다. 이 하늘에 계신 이 말 구절 안에만 해도 여러 가지 의미가 내포되어 있지만 하나님이 누구신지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누군지에 대한 기본적인 우리의 신앙이 담겨 있는 내용입니다. 근데 그런 하나님을 우리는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우리가 무엇을 잘해서 뭐 착한 일을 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것이 아닙니다. 그냥 예수님이 아버지라고 부르라고 하시니까 아버지입니다. 예수님 스스로도 복음서에서 170회 이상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셨습니다. 아니, 단순히 아버지 정도가 아니라 아바, 아버지, 아바, 우리말로 하면 아빠입니다. 그토록 존귀하고 거룩하고 초월하신 하나님을, 창조주이신 아버지를, 하나님을 피조물인 저희가 아빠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렇게 부르고 찾으라고 하십니다. 주기도문의 첫 문장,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는 이 부르짖음만으로도 복음의 정수가 담긴 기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 존귀, 창조, 하나님과 피조물인 우리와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 자녀로 삼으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 예수님의 은혜, 그를 위해서, 이것을 위해서 예수님이 달리신 십자가 복음, 이것이 모두 담긴 너무 훌륭한 기도문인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확인하며 감사하는 이 자체가 기도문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라는 존귀한 신분을 가진 자입니다. 세상에서 어떤 지위에 있든지, 높은 지 대통령이든 왕이든, 아니면 낮은 자리에 있든지, 거지로 있든지, 노숙자로 있든지, 가난하거나 부유하거나 어른이나 아이나 누구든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하는 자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기도하는 종교는 저희밖에 없습니다.
이 호칭은 우리를 세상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존귀한 자들임을 알게 합니다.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의 문을 열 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자존감을 낮추는 자기 비하, 우울감, 자기 연민과 같은 어두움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모두 사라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착한 일을 하고 잘나서 사라지는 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는 존귀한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의 문을 열 때 우리가 담대하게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버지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살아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질서 안에, 창조 질서 안에 하나님이 정립하신 그 질서 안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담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찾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반응하실까요? 엄숙하게 보좌에 앉으셔서 저 하늘에서 왜 그러느냐라고 하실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다치고 힘들 때나 기쁘고 신날 때나 아빠, 엄마 하고 달려오면 그 모든 것을 아시는 아버지 되신 하나님은 탕자의 비유처럼 버선발로 나오셔서 우리를 그냥 안아주십니다. 왜 그러냐라고 묻지도 않으십니다. 다 아시니까. 인간인 부모는 아이가 밖에서 울면서 들어오면 그 이유를 모르니까 왜 그래? 라고 물어보지만 하나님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십니다. 전능자 초월자이십니다. 물어보실 필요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앞절 마태복음 6장 8절에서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하시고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고 하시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성도 여러분, 너무 힘드십니까? 아프십니까? 아빠 하고 아버지 앞에 나오시면 그냥 아버지 하나님이 안아주시는 것입니다. 그 품 안에서 우리가 어깨를 들썩이며 흐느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꼭 안아주시고 그 움직이는 어깨에 함께 어깨가 들썩이며 같이 울어주시는 겁니다. 다 아십니다. 굳이 말하려 애쓸 필요 없습니다. 너무 힘들면, 죽을 것 같이 힘들면 기도도 안 나옵니다. 그럴 때면 그냥 아버지, 아빠 하고 하나님을 부르시기만 해도 기도입니다. 주기도문의 첫 문장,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 자체가 복음의 정수입니다. 그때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딸이다. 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말입니다. 부디 저와 여러분 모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부르짖으며 매일 너는 나의 사랑하는 아들, 딸이다 라는 그 하나님의 음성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하루, 그런 인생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